갈릴리 상회. 오늘도 크로플 아직 두 번째밖에 안 됐어. 참계란 튀김, 떡볶이, 참치김밥. 바로 앞에 이렇게 갈릴리 상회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손님이 잠깐 없을 때 굴비들을 재정비하고 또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손님들을 맞이합니다. <laughs>
안 치워 너? 안 치워?
안 치워. 손님 오면 치워야지.
하지 마.
가락시장역 간 끼고 전화하세요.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우회전.
다 찍히는데.
가락시장역에서 지나면 가락시장에서 우회전 해가고 바로. 예, 예.
응.
안녕.
아, 웃겨.
희수가 다은이가 햄버거 맛있는 거 사줬어.
어. 자기 영상.
너무 맛있어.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옛날 사람. 오늘 일 일차 알바 무사히 끝났고 이모한테 굴비를 이만큼 스무 마리나 받아왔어요. 내일도 아침이 빠른 관계로 오늘 일찍 자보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바 이 일차 되는 날입니다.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볼게요.
순대국밥 이모부랑 먹습니다. 지금 여섯 시. 퇴근을 하였답니다. 소리 질러! 완전 녹초가 되었습니다. 고작 이틀 일했는데 너무 힘드네요. 집에 가서 뻗을 예정입니다. 저는 성형외과로 갑니다.
이만 천 원 결제 진행할게요.
네. 접수를 다 마치고 예약 시간이 두 시여가지고 두 시까지 대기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언제 가도 항상 좀 기분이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수술 옷을 안 받아서 갈아입어야 되고 머리에도 이걸 써야 되고 그렇대요. 열심히 수술한 제 자신을 위해서 주스 하나 샀어요. <laughs> 고생했다. 난 아아로 할까봐. 크로플 찍는데 지금 어, 자리까지 옮겨가며 먹어보겠습니다.
열정.
오늘도 크로플 아직 두 번째밖에 안 됐어.
어.
음?
아, 이걸 찍어야 되는데 지금.
어, 너무 맛있어. 아, 오늘 더 맛있는 거 같냐, 왜?
정말.
김밥 사러 왔습니다. 나름 동네에서 맛집이어가지고.
아, 뭐 찍으시는 거예요? 한번 찍어드려요?
아니, 괜찮아. 오, 아, two plus one을 하네? Oh my god. 너구리를 사보겠습니다. 짝다리로 서 있는 그녀. 야. 어? 어, 미친. 자기야. 맛있겠다. 야, 이것도 또 저렴하다. 어, 난 김말이. 안에 먹는 데 없어? 아. <laughs> 너무 친구밖에. 야, 자리 하나 남았어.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와. 튀김, 떡볶이, 참치김밥. 환상의 조합이죠. 잘 먹었습니다. 현대 왔습니다. 야, 조심해. 일단 가서 앉아서 먹자. <laughs> 너무 잘 나와, 예쁘게. 어, 어, 이거잖아. 내가 갖고 싶었던 거. 여긴 세 마리네. 여기는 한 마리인데.
귀여워.
어, 되게 귀여워.
케이스도 있어.
이거 블랙핑크 지수가 이거 하고 있더라. 어, 줄기. 어. 맛있겠다.
맞아. 아, 뜨거울 때 먹어야 돼. 빨리 먹어봐.
완식.
블랙핑크 존에 왔습니다.
호텔에서 마지막에 며칠간 머물다가 돌아갈 예정입니다.
아레스사이에서 태어난 딸의 이름이 아, 아, 예.
그 유진이 공부했지, 솔직하게 말해봐. 뭐, 뭐, 뭐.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은 일본 돌아가기 삼 일 전 월요일이고요. 지금 태풍이 오고 있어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비가 옵니다. 오늘은 비가 오지만 나가야 하는 일정이 있어서 준비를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의뢰서를 끊으면 그 유효기간이 얼마나 되는 거야?
지금 네일이랑 속눈썹 펌을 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버터, 버터 레몬 색깔? 음. 태풍이 오는 오늘 저녁은 아구찜을 시켜봤습니다. 제가 아구찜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남편은 아구찜을 싫어해요. 그래서 한국에 같이 있었을 때도 아구찜을 잘 못 시켜 먹었는데 오늘 혼자 좀 약간 폭식 좀 해보려고 비도 오고 하니까. 완전 쌩얼이거든요. 선크림만 바른 거여가지고 좀 누추해도 이해해 주십사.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우선 아구부터. 이 콩나물이랑 같이 요 아구랑 콩나물 살이 완전 도톰해요. 오! 순한 맛 시켰어요. 살짝 매운? 음! 음! 와! 이 맛이지. 음! 너무 맛있어. 와, 역시 한국 배달 음식 퀄리티 진짜 좋다. 여기 알도 있어요. 타라코. 제가 진짜 알 좋아해서 추가했어요. 된장 카라쿠나인데 이 맛은 그게 행복해요. 남편 없이 이렇게 맛있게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 남편 미안. 지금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아는 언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다들 지각이어가지고.
야, 이거 뭐야? 너 유튜브 하지? 너 유튜브 하지?
아무도 알리지 않겠다.
아, 진짜?
어머니. 어떡해. 얼마 만에 잘 보이냐?
나? 아, 그러니까 막 가끔 나오긴 하는데.
어.
얘 제대로 한 적 없을걸?
어.
아, 나오긴 하는데 뭘 기억도 안 나, 난.
응. 진짜?
어. 지금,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감사드립니다. 예, 예.
아, 얘 유튜브에. 유튜브 한다고?
아, 오자마자 유튜브에
내가 일상은 안 올리고 나는 이제 요, 요리하는 거.
저희 부인들입니다. 사람들이 육아 토크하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 어떡해, 서러워. 여기 또 눈물 받았고요. 어, 이러지 마.
우리가 일본을 갈 때.
어.
아, 진짜 일본 가고 싶다. 고마워. 봐봐, 봐봐. 이쁠 것 같아. 예쁘겠다. 어, 예쁠 것 같아.
아니야, 너무 기대하지는 마.
아, 귀여워. 뭐야. 아야, 맞아, 맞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귀여워.
다행이다.
아니,
삐짜 삐짜. 손 흔들어 주세요. 눌러 눌러. 다시 눌러봐 눌러봐. 마냥 기다려. 오! 야, 카약 타는 사람 개 많아. 어, 너무 예쁘다. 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됐다.
그치?
참깨라면, 신라면. 더현대에서도 못 먹던 카멜커피 드디어 본점 와서 먹는다. Oh yeah. 어, 가게 안에 진짜 이쁘다. 요즘 한국에서 엄청 핫한 이런 인생 네컷 같은 느낌.
봐봐. 어, 귀엽다, 귀엽다.
어때?
어, 그거 귀엽다, 그거 귀엽다. 아, 야, 마음에 들어.
진짜. 이거 수도 있어.
아, 선글라스라도. 아, 미친! 돌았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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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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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오! 아, 이거 안 하는 거야? 사, 삼, 이, 이거. 겁나 어렵다, 씨. 나왔습니다. 야, 근데 화질 괜찮은데?
뽑아보니까 더 괜찮다?
어.
어, 매워.
와사비?
어.
여기는 서울숲입니다. 자꾸 위에서 뭐가 떨어져.
어, 나는 여기.
<laughs> 야, 니 머리에 겁나 많아.
있어?
아니, 저, 오!
사랑.
나는 안 나.
내일 간다는 거 약간 안 느껴져 지금.
시간 진짜 빨리 갔다.
어, 빨리 가긴 빨리 갔어. 으짜. 지금 캐리어 짐을 싸고 있어요. 지금 호텔 너무 더러워. 제 짐 정리하느라고 이것저것 다 꺼내놨거든요. 음, 머리도 완전 싹 묶고. <laughs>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쪽엔 사람이 별로 없네요. 되게 많을 줄 알고 빨리 왔는데. 체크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샀습니다. 이 모델로 샀어요. 샀습니다. 음. 친구 생일 선물도 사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쉬고 있습니다. 확실히 일본은 더워요. 오자마자 습기가 너무 심해가지고 확 느꼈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